여러분들이 이제 채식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드시는 단백질이 특별히 유방암 환자들이 왜 콩을 먹어야 하는지, 난소암 그리고 전립선암, 예, 왜 호르몬성 암 환자들이 호르몬성 암을 비롯한 많은 환우분들이 콩단백질을 계속 먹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김평훈 박사의 기적을 낳는 온전한 채식에 있는 그 중요한 논문들을 보면서 여러분들 이해를 좀 돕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에는요, 그 총기 소지가 다 가능하죠. 우리 선생님들, 미국에서 오신 우리 선생님도 미국은 총기를 다 집집마다 소지할 수 있죠. 근데 이제 그 총을 쏘느냐 안 쏘느냐에 따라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자, 우리도 역시요, 장전된 총을 우리 몸이 갖고 있지만 그 총의 방아쇠를 당기느냐 안 당기느냐는 바로 우리의 식생활, 라이프스타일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요, 병원이 필요합니다. 급성질환에는 병원이 필요해요. 그러나 고혈압이나 고혈당, 고지혈증, 그리고 많은 유방암, 난소암, 자궁암, 전립선암과 같은 이런 만성질환에는 바로 라이프스타일, 그래서 하버드나 존스홉킨스 같은 최고의 의과대학에서 생활습관의학 그리고 영양의학이 왜 요새 최근에 부각되고 있고 많은 경우에 그것이 근본적인 치유에 도움이 되는지를 아셔야 되는데, 정전된 총을 갖고 우리가 모두 태어났지만 그 총의 방아쇠를 당기느냐 안 당기느냐는 바로 우리의 그 생활 습관이 어떠냐에 따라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매일 유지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 왜 유방암 환자가 이제 이론으로는 여러분 너무 잘 알아요. 그죠? 하도 제가 이제 IP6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했기 때문에, 예, 자, 왜 콩 종류, 두부콩이나, 두부콩이 뭔지 아시죠? 메주콩. 예, 그리고 팥, 그리고 녹두, 그리고 갈반조가 뭐죠? 당뇨병의 특효약인 병아리콩을 먹는 사람들이 장수할까요? 예, 남녀를 불문하고 콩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 비만도 BMI 지수가 낮을 수밖에 없어요. 왜요? 콩 속에 있는 레시틴이 지방을 다 쫙쫙쫙쫙 흡착하니까. 그런데 유방암도, 난소암도, 자궁암도, 전립선암도 알고 봤더니 암덩어리를 분해하니까 뭐였어요? 지방이 범인이었어요. 그래서 암을 축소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방을 분해할 수 있는 콩이나 레시틴이 풍부한 토마토 같은 것들이 지방을 쫙쫙쫙 흡착합니다. 자, 그래서 콩을 계속 많이 드시는 분들을 보면 BMI 지수가 낮고 비만도가 낮고 허리둘레, 배둘레 햄이 줄어들게 되고, 또 혈압도 지난번에 정상 혈압이 120에 80이었습니까? 아니면 건강식을 제대로 하시면 110에 70이 레귤러였습니까?
110에 70이 훨씬 더 안전하죠. 그리고 혈당도 안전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고, 모든 병의 시작이 콜레스테롤에서 시작되니까 중성지방지수도 낮고, 따라서 신장 기능이 더 좋고 장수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첫 시간에는 고구마 단백질의 스포라민이 얼마나 독특한 항암작용을 하는지 봤다면, 이번 시간에는 콩 단백질의 이 성분들이 어떻게 장수하게 하는데 또 유방암을 치료하는데 효과적인지 보자면, 콩을 먹는 여성들이 콩을 먹지 않는 여성들보다 상당히 더 장수해요. 그래서 이제 일본 사람들이 사포닌을 많이 먹죠. 뭐죠? 여러분들 낫또. 예, 낫또를 많이 먹어서 상당히 일본의 그 여성암 발병률이, 호르몬성 암 발병률이 상당히 낮은데, 이제 그래서 그게 왜 그러냐면 바로 이 콩이 아주 단단한 한 몫을 담당을 합니다. 자, 이제 유방암에 있어서 이 콩 단백질이 어떻게 이제 이 암을 억제하는지 좀 살펴보는 논문들을 좀 보겠습니다. 자, 유방암 환자 중에 이제 콩을 많이 먹는 여자들의 암 재발률이 훨씬 낮았는데요. 2012년 각기 다른 세 연구에 의하면 콩을 많이 먹는 여성 중에 유방암으로 죽을 위험률이 29%가 낮고 유방암 재발률도 36%가 낮아요. 그리고 네 번째 연구도 해봤는데 콩에 들어있는 이 phytochemical, 특별히 이 동물성 단백질은 에스트로겐을 촉진시켜서 프로락틴이나 프로게스틴의 수치가 올라가면 에스트로겐이 점점 증가하니까 유방암이 계속 생기기도 하고 재발되고 전이되기도 합니다. 오늘 엄마, 딸, 아빠가 오늘 가족들이 많이 왔어요. 근데 이 딸이 아이스크림을 달고 살아요. <laughs> 그래서 보니까 오늘 눈물 콧물 다 흘리고 갔어요. 몸 전체 이제 상담하면서 자기 몸을 보니까 지금 너무나 정상적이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막 하면서 콩단백질이나 이런 것들이 얼마나 유효한지를 이제 엄마가 계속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바로 이 콩 속에는 아이소플라본이 유방암의 원인이 되는 에스트로겐과는 달라요. 그래서 옛날에는 유방암 환자들은 콩 먹으면 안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한국에는 병원에서도 콩을 못 먹게 했어요. 예, 여성 호르몬을 촉진시켜서 에스트로겐을 더 촉진시켜서 유방암을 더 발생되게 한다고 생각했는데, 요새는 병원마다 보면 유방암 환자들, 난소암 환자들, 전립선암 환자들 콩 드세요, 콩 많이 드세요 하고 많이 나오죠. 대신 GMO 콩 말고 난 GMO. 예. 그래서 유전자가 조작되지 않은 그런 콩을, 그래서 저희가 지금 저희가 쓰는 간장가루가 제가 3년 이상을 수배를 했어요. 그래서 난 GMO 콩으로 이제 이 간장을 만드는 그런 것들을 이제 섭외를 했는데, 그래서 시중에 지금 90% 이상이 그 GMO 콩으로 만든 간장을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유전자가 변형되지 않는 콩을 구해서 변종되지 않은 씨앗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의 음식을 좀 식단을 잘 구성하시면 여러분의 유전자가 좀 안정되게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바로 이 콩 속에 있는 이 그 phytochemical인 중요한 아이소플라본이 에스트로겐을 이제 억제하는데, 하루에 평균 17mg, 하루에 한 컵의 콩 우유 분량을 먹으면 유방암으로 인한 사망을 38%나 낮추어 준다라는 이 보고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생존율과 콩단백질의 이 관계를 이제 뒷부분에서 설명을 좀 할 텐데요.
자, 여러분들은 아침마다 이제 콩물을 드시죠. 그래서 이 버드윅 프로토콜에 따라서 황단백질인 콩물과 그 다음에 아마씨를 결합해서 유방암이 에스트로겐이 촉진되는 것을 억제하도록 아이소플라본을 아침부터 충분하게 드시고, 또 hemp씨, 아마씨, chia seed에 있는 오메가3와 6의 균형이 가장 이상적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아마씨, hemp씨, chia seed는 오메가3만 좋은 거 아니야? 그런데 우리 공부해봤지만 오메가3와 6가 가장 이상적으로 배합되어 있기 때문에 오메가6가 풍부한 홍화씨 따로 안 드셔도 균형을, 밸런스를 다 맞춰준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hemp, 아마, 치아를 드시는데 유방암 환자들이 하루에 한 숟갈로는 안 됩니다. 우리 지난번에 논문들 봤더니 어때요? 예, Natural Medicine, 앨런 개비 박사의 Natural Medicine 책에, 자연의학 책에 보니까 전립선 암 환자, 유방암 환자들은 하루에 3숟갈, 4숟갈 정도는 아마씨를 드셔야 이 항종양 효과가 효력을 제대로 발휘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숟갈씩 드시던 분들은 식사 때 조금 더 보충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 도표를 보시면 5년간의 유방암 생존율을 좀 볼 텐데요. 요 보라색 라인은 맨 위에 게 보라색인데 지금 이게 잘 안 보이실 텐데 콩을 많이 먹는 생존자 수가 가장 높죠. 콩을 많이 먹는 모든 환자들은 2년이 지나도, 요건 시간과 이제 생존자들의 비율인데 2년이 지나도 아직 살아있어요, 유방암 환자들이. 근데 3분의 1, 4분의 1을 콩을 적게 먹은 분들은 거의 다 사망하는 이런 이제 통계를 볼 수가 있는데 5년 후에도 콩이나 콩단백질을 좋아하는 분들은 생존율이 90% 이상 돼요. 그런데 콩이나 두부 같은 콩단백질을 싫어하는 사람들의 절반은 에스트로겐이 계속 촉진되니까 사망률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유방암 생존율과 콩 단백질 섭취와의 관계를 볼 수가 있는데, 자, 고구마 단백질도 중요했지만 콩 단백질은 특별히 호르몬성 암에 굉장히 효력을 발휘합니다. 자, 여러분 아시는 그 유명한 미국의 여배우 안젤리나 졸리는 여러분 아실 거예요, 히스토리를. 뭐 전 세계가 떠들썩했죠. 가족력이 있다고 해서, 가족이 이제 그 암 병력이 있다고 해서 안젤리나 졸리가 굉장히 긴장을 했어요. 근데 사실 유전력은요, 5%밖에 발휘가 안 됩니다. 지금 이제 다큐에서 보겠지만, 그래서 이제 안젤리나 졸리를 따라서 유방암에 걸릴까봐 불안해서 안젤리나 졸리가 유방을 다 절제를 했죠. 그래서 그때 의학적으로 굉장히 큰 문제가 돼서 전 세계가 이것 때문에 시끌벅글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안젤리나 졸리가 유방암 그 히스토리가 있다고 해서 BRCA1, BRCA2 유전자 문제로 인해서 유방을 절제하고 난 다음에 많은 의학적인 문제가 되는데, 한국의 많은 여성들이 히스토리가 있는 분들이 다 이제 BRCA1, BRCA2 유전자 때문에 자기가 이제 유방을 절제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그때 한동안 많이 떠들썩했었는데, 자, 오늘 요걸 깨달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엉뚱한 짓을 안 하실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콩에 들어있는 화학적인 물질이 유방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는 여러 가지 이제 강한 주장이 있지만, 정확히 어떤 요소가 이 유방암을 억제하는 데 효력이 있는가, 어떻게 콩 속에 있는 레시틴이 들어가서 암 발생률을 줄여주기도 하고 이 아이소플라본이 이 종양을 억제해 주는가, 그런 것들을 지금 계속적으로 규명하고 있는데, 자, 여러분이 이제 유방암 환자들은 이제 BRCA 유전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이제 심사숙고하시는데, 콩은 특별히 BRCA 유전자를 실제로 환원시켜 버려요. 아무리 위험 소지가 있어도 BRCA 유전자를 환원시키는데 오늘 놀라운 기전을 좀 보실 거예요. 자, 메커니즘이 어떠냐면 BRCA는 특별히 이제 관리인 역할을 하는 유전자입니다. 그런데 이 BRCA 관리인 역할을 하는 유전자인 BRCA가 암이 생성되는 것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손상되어 있는 DNA를 다시 재생시키고 수선하고 리폼하는데 굉장히 탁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BRCA예요. 자, 그런데 이 재밌는 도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BRCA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유전적인 유방암 발생을 일으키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아는 영화배우 안젤리나 졸리가 양쪽 유방을, 이 아름다운 여성이 그 아름다운 그 유방을 다 절제를 하시면서 이제 많은 여성들이 안젤리나 졸리를 따라서 유방 절제 수술이 한동안 한국에 어마어마한 숫자가 유방을 절제하면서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는데요. 자, 이 기전을 좀 보세요. 자, 정상세포, 노멀세포가요. 정상세포의 DNA에 암을 cancer causing 암을 유발하는 물질을 넣어봤어요. 예를 들면 뭐 동물성 단백질이라든가 에스트로겐을 촉진시키는 프로락틴이나 프로게스틴 같은 그 암 유발 물질을 집어넣었더니, 자, DNA가 원래 유전적인 그 유전자, 원생 유전자가 activated 활성화돼요. 암을 유발하는 물질을 넣으니까 정상세포의 DNA가 활성화되면서 유전자가 cancer 세포로, 암세포로 변화가 되는 이 과정인데, 놀라운 것은 이 원래 유전자에 이 암 병력이 있다고 할지라도 활성화될 때 어떤 그 작용하는 음식을 먹이니까 정상세포로 다시 환원을 해요. 암세포가 정상세포로 다시 뒤집어져요. BRCA 유전자가. 자, 뭐가 그 역할을 하는지 짐작되시죠? 자, 볼게요. 자, 실질적으로 유전적 유방암 5%밖에 지나지 않아요. 근데 이 5% 때문에 여러분이 95%를 희생하면서 유방을 절제하신단 말이에요. 자, 이 말은 95%의 유방암 환자의 BRCA 유전자는 정상적인 기능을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유전자가 제대로 암 발생 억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뜻인데 유전자 문제가 아니에요. 5% 때문에 여러분이 유방을 절제할 것인가? 자, 잘 보세요. 지금 많은 유방암 환자들이 유방을 절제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수많은 고민들을 하시는데, 자, 유전적인 유방암은 5%에 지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95%를 희생하고 있어요. 왜 95%가 정상적인 이 기능을 못해서 암이 생성되는 것을 억제하지 못하느냐? 유전자 문제가 아니고 다만 그 기능을 잠시 껐든지 감소시켰든지 하여 암이 전이되고 퍼질 수 있게 암의 스위치를 키는 음식 뭐예요? 에스트로겐을 촉진시키는 예, 암세포와 정상세포의 차이점은 암세포는 뭐에 의존하더라? 메티오닌과 IGF, insulin-like growth factor 1과 같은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 1이 주요 구성을 하고 있는 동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지방과, 예, 메티오닌 수치 생선 같은 메티오닌 수치가 높은 그런 것들이 암의 스위치를 켜서 브라카 유전자가 활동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암이 억제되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정상세포가 유전적인 그 유전자가 이 DNA가 이 활성화돼서 암세포가 되었는데 그 기전을 다시 돌려서 브라카 유전자가 제대로 기능을 해서 정상세포로 환원시킬 수 있게 하는 음식이 필요한데 그게 뭐냐면 콩이라는 거예요. 콩이 대표적으로 레시틴 성분이 지방을 쫙쫙 분해해서 암세포가 되었을지라도 활성화된 유전자를 다시 정상세포로 환원시키는데, 자 보세요. 콩을 섭취하는 것이 생존율을 높이고 암 재발률을 낮추어주는 이유는 콩 속에 있는 이 phytochemical 식물성 영양소가 바로 브라카의 보호 기능을 다시 재활시켜요. 이 얘기가 뭐냐면 암이 씌워놓은 메칠기의 억지력을 제거해서 브라카가 정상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예요. 자, 이게 좀 어려우세요? 자, 이제 이 도표를 보시면 알 거예요. 연구진들이 실험을 해봤어요. 유방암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호르몬성 유방암, 또 삼중음성, 그리고 HER2 등등. 예, 그런데 유방암의 세 종류 MDA, MB, 예, 2, 3, 1이 있고 MCF7, MCF10A 요런 이제 세 종류의 유방암 형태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브라카 유전자가 요 이제 갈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게 브라카 유전자입니다. 관리인 역할하는 유전자. 자, 여기 보이는 것이 DNA가 수선이 되면서 점점 점점 뭘로 되냐면 정상적인 이 DNA로 이 환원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뭘 넣었더니? 뭘 넣었더니? 세 종류의 유방암에, 예, 암이 씌워놓은 메칠기를 환원시키는 콩을 넣었더니, 예, 브라카 유전자가 정상적인 색상, 정상적인 기능을 하게 돼요. 비록 많은 양이지만 하루에 콩 한 컵 정도의 양을 먹으면 콩 속에 있는 이 아이소플라본이 변화된, 변질된 DNA, 손상된 DNA를 복구시키는데 이 메칠화된 암 억제제 브라카1과 브라카2의 기능을 제대로 다시 돌려놔요. 뭐가? 놀랍죠? 이래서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가 음식이 약이 되게 하고 약이 음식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하늘마을 오시면 왜 아침마다 콩물을 우리 주방 선생님들이 만들어드리고 여러분들이 아마씨하고 곁들여서 드시는지 이제 아시겠어요? 왜 유방암 환자뿐만 아니라 각종 모든 호르몬성 환자, 그리고 브라카1이나 브라카2의 기능을 다시 환원시켜서 메칠기가 씌워놓은 것을 다 풀어버릴 분들은 다 뭘 드셔야 되겠어요? 콩을 왜 드셔야 되는지 아시겠죠? 대신 이제 두부도 이 변종되지 않은 씨앗을 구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 유방암과 난소암 억제제를 다시 재생시켜서 환원시켜주니까 유방암이 빨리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콩물에 아마씨 드시는 건 암 환자는 필수입니다. 예, 최고의 항암 식사법에 예, 많은 이제 예, 뭡니까 <laughs> 저 아마씨 누가 연구했다 그랬죠? 예, 버드윅 박사를 따라서 많은 암 전문가들이 예, 아마씨를 계속 암 환자에게 적용하면서 브라카1과 브라카2의 기능을 환원시켜서 유방암과 난소암 치료에 굉장히 큰 예, 공헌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요, 집안 내력으로 유전적으로 엄마가 할머니가 유방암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5%의 유전적인 성향 때문에 여러분이 95%의 브라카1과 브라카2를 환원시키면 되는데도 불구하고 유방을 절제하는 그런 과오를 범하지 않으시게 되기를 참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그래서 집안 내력의 유전적인 성향으로 유방암 발생 위험률이 높은 여성들은 특별히 콩 속에 있는 메칠기를 환원시켜줘서 브라카1과 브라카2가 정상적으로 환원되려면 콩 속에 있는 아이소플라본을 많이 섭취하면서 여러분이 유방암이나 난소암이나 전립선암 같은 호르몬성 암에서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호르몬성 암 환자들은 반드시 뭘 드셔야 되겠어요? 콩을 매일 드시는 거 잊지 마세요. 대신 non-GMO 콩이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질병에 걸릴 수 있는 유전자를 가지고 아무리 여러분들이 이 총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장전돼 있는 총에 방아쇠를 당기는 거는 여러분이 콩을 먹느냐 안 먹느냐에 따라서 방아쇠를 당길 수도 있고 예, 안 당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전자가 문제를 일으킬 여건을 제공하지 않는다면 그 유전자는 집에 총이 아무리 있어도 총을 이 방아쇠를 당기지 않으면 괜찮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장전된 총을 갖고 태어났지만 방아쇠를 당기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유방암의 에스트로겐을 촉진시키는 프로락틴이나 프로게스틴이 풍부한 우유, 계란, 고기, 생선, 요플레, 요거트, 버터, 치즈, 마가린, 마요네즈 이런 포화 지방이 바로 여러분의 이 방아쇠를 당겨서 여러분의 유방암을 악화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 브라카1과 브라카2 유전자를 환원시키기 위해서 여러분이 매일 이 콩을 드시는 걸 절대 잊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게 음식이 약이 되게 하는 치료제라는 거. 그래서 하늘마을은 수술실이 어디에 있냐면 주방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방 선생님들에게 박수 좀 한번 쳐주세요. 네. 아침마다 이 콩물 짜주시고, 제가 오늘 아침에 또 우리 관순 선생님 셰프장님께 부탁을 했습니다. 이 검은 콩, 메주콩을 이렇게 콩 튀기는 거 아시죠? 기름에 튀기는 거 말고 이 뭐 우리 뭡니까 뻥튀기 할 때처럼 그렇게 해서 이제 겨울철에 그러니까 몸도 따뜻하게 하면서 이 적당한 메티오닌은 건강하죠. 콩 속에 있는 메티오닌은.
그래서 생선에 있는 메티오닌은 이 암에 의존할 만큼 양은 많은 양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콩을 좀 튀겨서 우리 환우분들 드실 수 있게 해달라. 콩 요리를 많이 해주고 또 토마토 요리 많이 해달라고 제가 이제 압력을 넣어서 우리 선생님들이 좀 피곤하시겠지만 얼마나 지금 이제 우리 환우분들을 위해서 얼마나 음식이 약이 되도록 제공을 해주시는지 참 너무 감사한 마음인데요. 자, 이제 What the Health 다큐를 보시면 유전적인 성향이 결코 여러분의 BRCA1과 BRCA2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거 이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Just like many of us, I thought that the majority of cancer was due to genes, but only 5 to 10% of cancer is actually genetic.
Any cancer is caused by a DNA mutation, but that's not enough. So that can cause that first cancer cell, but one cancer cell never killed anyone. Two cancer cells never killed anyone, but a billion cancer cells, now we're running into problems. So we need to reduce the growth factors in our body, like IGF-1, insulin-like growth factor 1 is this cancer-promoting growth hormone involved in every stage of cancer cell growth and spread and metastases. Any animal protein boosts the level of IGF-1.
Dairy products increases your risk for various forms of cancer, especially those related to your hormones. So breast cancer, prostate cancer, ovarian cancer. So this is not a product, even in its most pure state, you want to be consuming because it does come with risk.
I found out that dairy can increase a man's chance of getting prostate cancer by 34%. And for women who've had breast cancer, just one serving of whole dairy a day can increase their chance of dying from the disease 49%, and dying from anything 64%.
자, 이제 What the Health 다큐에서 여러 번 보셨어요. 근데도 아직도 이거를 지금 자기 생활에 실생활에 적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희 What the Health 다큐가 얼마나 많은 전 세계의 많은 의료인들과 암 환자들을 깨웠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경우에 사망률이 이제 이런 이 뭡니까 이 여성암을 유발하는데 이 기여를 하는가. 그래서 64%가 발생된다면 유방암 breast cancer로 사망할 비율이 49%, 그리고 전립선암으로 이 증가율이 34%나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별히 유방암, 난소암, 전립선암 같은 호르몬성 암 환자들이 왜 이 IGF-1이라고 하는 insulin growth factor 1이라고 하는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 1이 많이 들어있는 우유 유제품. 오늘 오신 딸이 <laughs> 여러분 아이스크림의 주성분이 우유로 만들어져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아이스크림을 매일 이만한 거 한 통을 먹는데요. 그래서 엄마가 너무 걱정이 돼서 데리고 왔는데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염려 때문에 왔는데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서 유방암 환자가 이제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대로 잡게 되시길 바랍니다. 음식이 약이 되게 콩을 왜 매일 먹어야 하는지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마이클 그레거 박사가 제가 여러 번 설명드리지만 유방암은요, 유전적인 요인에 의한 암은 불과 5%에서 10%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이 5% 때문에, 유전적인 성향 5% 때문에 95%의 BRCA1과 BRCA2로 인해서 여러분의 암이 생길까 두려워서 유방을 절제하는 건 너무나 어리석은 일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모든 암의 원인은 DNA 돌연변이지만 최초에는 그렇지만 그 한 개가 사람을 죽이지는 않기 때문에 암세포 두 개로도 사람이 죽지는 않아요. 그 암세포가 10억 개가 되면 예, 심각한 문제가 되고 따라서 인체 내 암세포 증가 요인을 줄여야 하는데 예를 들어 바로 고기, 생선, 우유, 계란에 있는 IGF-1, insulin like growth factor 1이라고는 인슐린 유사 성장 인자인 IGF-1이 있어서 암세포를 생기게도 하고 암세포가 증가되기도 하고 암세포가 전이되기도 하는 IGF-1이 암세포를 증식시키는 성장 호르몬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모든 단계 암세포가 생기고 옆으로 퍼지고 전이되는 가장 큰 원인이 바로 동물성 단백질에 있는 IGF-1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왜 고기, 돼지고기, 생선, 우유, 계란을 제한하는지를 아시면서 제한하시고 스트레스 받으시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는 이해되시죠? 마음으로도 이해되시고. 예. 자, 그래서 수잔 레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제 슈퍼 한번, 이마트 한번 휙 돌고 나오실 때 뭐 던져요? 여러분의 장가방에. 요플레 요거트 하나씩 뚝뚝 던지면서 마지막에 그거 냉장고에 넣어놓고 계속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섬유질 없는 식사, 흰쌀, 흰밀가루, 흰설탕에 고기, 생선, 우유, 계란을 일주일에 한두 번 이상 드시니까 어때요? 섬유질 제로니까 배변작용이 안 되니까 이 우유 유제품으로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는 분들이 많은데 우유 유제품은 다양한 암의 발병을 증가시키고 특별히 호르몬성 암, 호르몬 관련 암이 뭐죠? 예, 유방암, 난소암, 전립선암, 예, 갑상선암 등등. 그래서 유방암이나 전립선암, 난소암이 호르몬 관련 암의 발병의 가장 큰 원인 가운데 하나가 우유 유제품이죠. 그래서 꼭 유방암 환자가 낫고 난 다음에 그 유명한 간호사가 유방암에 걸렸다가 회복되면서 유방암 환자가 우유를 먹지 말아야 하는 이유라는 책을 썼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유와 유제품은 아무리 깨끗해도 위험 요인을 생각하면 먹을만 하지 않습니다. 우유와 유제품은 남성의 전립선암 발병률을 34% 높이고 유방암 병력이 있는 여성은 하루에 유제품 요플레 1인분만 먹어도 유방암으로 사망할 확률이 몇 프로가 증가해요? <laughs> 이거 한 번쯤이야가 아닙니다. 예, 지금 헐 하시면서 놀라시는데 하루에 유제품 1인분만 먹어도 유방암 병력이 있어서 한번 나았다고 해도 다시 여러분들이 다시 옛날 생활 습관으로 돌아가면 재발되면 그 이후로는 더 힘들어져요. 회복이 안 됩니다. 그래서 사망할 확률이 49%가 증가하고 다른 병으로 사망할 확률은 64%가 증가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라는 겁니다.